1995년 아날로그 방송으로 시작한 케이블 방송이 요즘 심상치 않은 변화를 맞이하고 있다. 10%를 넘는 시청률로 케이블 드라마의 역사를 새롭게 쓴 응답하라 1994와 같은 포맷 다른 느낌으로 만들어진 꽃보다 시리즈까지. 지상파 방송과 달리 새로운 시도와 융합을 선보이는 케이블 채널.
아, 차라리 아줌마라 그래.
케이블이 있고 IPTV가 그렇게 복잡한 것처럼 돼 있지만 역할이 제대로 구분만 된다면은 방송 문화가 훨씬 더 발전되지 않을 것입니다.
새로운 방송 산업을 위해 변화를 꾀하고 있는 한국 케이블TV 방송협회의 양휘부 회장을 만나본다.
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드라마나 예능 분야는 지상파 방송의 독점 영역으로 여겨졌지만 최근 케이블 TV에서도 응답하라 1994처럼 이른바 대박을 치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내년이면 방송 20년을 맞는 우리 케이블 TV가 미래를 선도하는 스마트 미디어로서 새로운 도약을 꿈꾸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한국케이블TV 방송협회의 양휘부 회장님 모셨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연초라 많이 바쁘실 텐데 이렇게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하셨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예, 내년에 드디어 우리 케이블 TV가 20년이 됩니다.
네, 참 빠르게 그렇죠.
아, 세월이 참 빠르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그동안 참 엄청 발전을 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케이블 TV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지금 앵커께서 말씀하신 대로 20년 되면서 대박을 터뜨리는 프로그램도 많이 나오고 하는데요.
예.
지상파라고 그러면은 이른바 이제 broadcasting이라고 영어로 얘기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건 광범위하게 던져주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케이블이 생기면서 이게 narrowcasting이란 말이 생겨났어요.
예. 예.
이 narrowcasting이란 말은 전문적인 편성 채널을 전제로 하는 거니까 예를 들면 뉴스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하루 종일 YTN만 보시면 되고 스포츠를 보고 싶은 스포츠 채널만 보시면 되고 바둑을 보고 싶은 사람은 바둑 채널만 보시면 되거든요.
네. 예.
근데 그 가운데 이제 흔히들 방송가에서는 SO란 말이 나옵니다.
예.
SO란 얘기는 슈퍼마켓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네. 물건을 파는 곳이네요.
슈퍼마켓, 그렇죠. 슈퍼마켓에 가서 보면 그건 YTN도 있고 바둑 채널도 있고 그다음에 낚시 채널도 있고 편성하고 편성해 주는 것이 소위 말하는 SO system operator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PP하고 SO를 합쳐서 우리가 흔히들 케이블이라고 얘기하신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예.
그런데 시청자들이 20년간 1,500만 가구로 늘어났다는 겁니다.
네.
그게 하나 자랑스러운 것 중에 하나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러면 거의 대부분의 가구에서 케이블 TV를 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그럼요. 전 국민의 한 70% 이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자, 그럼 한국 케이블 TV 방송협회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YTN이라든가 뭐 TVN이라든가 이 프로그램을 만드는 업체들이 있고 이것을 또 각 지역민들 시청자들한테 전달하는 시스템 오퍼레이터가 있고 그 사이에 이제 네트워크를 연결하는 망 사업자들, 이 세 개의 사업자가 같이 이렇게 회원사로 있는 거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저희 협회는 145개 법인들이 회원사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예.
145개요. 아, 그럼 굉장히 큰 협회입니다.
예, 적은 협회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케이블 TV가 출범할 당시에는 시청 가구가 어느 정도였습니까?
시청 가구는 진짜 참 적었었죠. YTN도 고생하셨듯이 이게 처음에 시작할 때는 얼마 되질 않았었습니다.
예.
그런데 시간이 지나가면서 지금 망사업자를 중심으로 해서 중계유선, 케이블 TV가 본래 생길 때는 지상파 방송을 좀 제대로 보게 하기 위해서 생겼던 그런 측면도 있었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때는 얼마 가구가 되질 않았는데 종합유선 방송사, 이른바 SO들이 만들어지면서 이게 방송사 범위가 넓어지고 시청자들이 늘어났다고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매체마다 이제 위상도 다르고 이제 생긴 시기도 다르고 또 대상층도 다르고 해서 이렇게 모호하다고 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좀 어떤 개선점 같은 거를 찾을 수 있는 그런 묘책이랄까 이런 것도 좀 고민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 핵심은 KBS라고 봐주시면 될 겁니다.
어떻습니까? 예. 예.
KBS가 지금 공영방송인데 아시다시피 수신료도 받으면서 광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모든 문제가 출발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KBS가 광고 방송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시청률 경쟁을 해야 되고 시청률 경쟁을 하다 보니까 상업주의에 빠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민영방송도 또 지나치게 공익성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해서 공영방송하고 민영방송하고 사이가 애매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생기거든요. 근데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KBS가 광고부터 없애는 것이 이게 그렇게 된다면 좀 달라지지 않겠냐는 게 제 생각입니다. 제가 KBS 출신이지만은 KBS 입장에서 봤을 때는 광고 방송이 저게 어떻게 가져가느냐. 제가 제일 좋은 이상적인 방법은 KBS하고 교육방송하고 다 합쳐줘야 되는 거예요. 공영방송을. 그리고 정말 참 공영방송이란 우리나라 방송의 청정지역을 하나 만들어 둘 수 있다면은 방송 질서가 지금보다는 훨씬 더 나아질 것이라는 게 제 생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제 공영방송의 역할을 논할 때 이제 영국 BBC라든가 일본 NHK 같은 그런 선진적인 모델을 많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제 공영방송이 공영방송화 되려면 그러면 이제 수신료 부자 <laughs> 문제라는 게 또 결부가 돼 있기 때문에 좀 예민하긴 한데요.
그럼요. 예.
예.
근데 수신료 문제가 상당히 예민한 문제인데 저는 우리 국민들이 방송의 청정지역 깨끗한 공영방송을 하나 가지려고 그러면 일정 정도 우리 국민들이 좀 부담해 주시는 걸 양해를 해 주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저는 KBS 수신료가 대폭 올라서 그리고 그다음에 광고를 없애고 그 광고가 다른 방송을 흘러가서 정말 참 민영 방송끼리는 자기들끼리 정말 시청률 경쟁을 제대로 한번 해봐 줬으면 좋겠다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 근데 그게 지금 흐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유료 방송과 무료 방송 사이에도 지금 애매하게 돼 있거든요.
네.
아시다시피 지상파 방송이란 건 보편적 무료 보편적 서비스를 원칙으로 하는 것이 지상파 방송인데 지상 방송하고 유료 방송하고 지금 차이가 좀 별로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예.
바로 그런 것이 우리나라 방송 질서가 지금 문제가 생기고 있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뭐 코바코 사장도 하셔서 더 잘 아시겠습니다만 이 한정된 우리 방송 광고 시장에서 그 파일을 또 여러 가지 매체들이 또 종편 포함해서 이런 PP들이 나누다 보니까 거기에 또 지상파도 있고요. 가장 큰 그런 면에서 이제 여러 가지 문제점이 노정되는 것은 어쩔 수 없다고 하더라도 좋은 방송을 만들어야 된다는 큰 명제만 생각한다면 모든 게 잘 풀릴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좋은 방송을 위해서 KBS가 청정 지역으로 남아 있어줘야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네.
그래야 나머지 방송, 지금 사실 방송이 인터넷 매체한테 지금 지고 있거든요.
예.
방송 광고가 인터넷 매체한테 추월당해 작년부터 추월당했습니다. 이미 인터넷이 더 대세가 돼가는 그런 경향이기 때문에 방송들끼리 불필요한 경쟁, 불필요한 싸움에서 아무런 이득이 없다는 게 제 생각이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1956년 5월 12일 우리나라 최초의 TV방송이 시작됐다. 하나의 채널로 시작된 흑백 방송이었지만 많은 사람들은 작은 화면에서 영상이 나온다는 것 하나만으로 관심을 보였다. 1980년대부터는 각 가정마다 TV가 보급됐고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됐다. 시간이 지나며 점차 시청자들은 다양한 채널에 대한 욕구가 높아졌고 1995년 케이블 TV가 방송을 시작했다.
1995년도에 케이블 TV 방송이 이제 첫 방송을 이제 실시를 했는데 두 가지 목적이었죠. 난시청 해소. 또 하나는 다채널 방송을 국민들한테 제공하겠다라고 탄생을 했는데 3년 정도 지나서 우리나라가 IMF를 맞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초창기 케이블 방송을 시작했던 사업자들이 다 방송국을 매각하게 되었고 2000년 들어와서 방송위원회가 탄생하면서 통합방송법을 만들었고 이로 인해서 중개유선 방송사업자들이 종합유선 방송사업자로 전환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2005년도 들어와서 국내가 이제 디지털 방송을 실시하면서 케이블 방송도 디지털 방송으로 전환을 시작합니다. 이로 인해서 현재는 뭐 VOD라든지 뭐 T커머스라든지 이러한 이제 부가 서비스를 실시하면서 케이블 방송국이 활성화되는 계기를 맞고 있습니다.
과거와 달리 케이블 업계는 새로운 기술로 변화를 시도했다. 하나의 콘텐츠를 여러 단말기에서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를 개발하고 음성과 동작 인식이 가능한 리모컨도 선보였다. 인터넷 검색은 물론 애플리케이션 사용이 가능한 스마트 셋톱박스도 케이블 방송의 진화를 증명했다.
그리고 2014년 케이블 TV는 UHD 방송을 위해 또 한 번 변화와 혁신을 꿈꾸고 있다.
국민들이 공감할 수 있는 컨텐츠들로 조금 더 전문화된 채널로 채워졌으면 좋겠다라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2014년 4월부터 케이블 방송이 시작하겠다는 UHD TV, 초고화질 TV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 있는 듯한 느낌을 시청자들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초고화질 TV 서비스 같은 첨단의 기술들이 좀 제공됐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이제 세계적으로 유행하고 있는 이 홈 네트워크 서비스, 이런 것들이 된다면 케이블 방송이 방송뿐만 아니라 통신, 또 집에 있는 뭐 모든 보안, 이런 서비스까지 중심 역할을 할 거라고 판단합니다.
보면은 이제 요즘 UHD가 이제 대세가 되고 있습니다. 케이블 TV가 작년 7월인가에 세계 최초로 시범 서비스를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올 4월에 이제 상용 서비스가 된다는데요.
예.
이 내용을 좀 소개해 주시죠.
예, UHD는 아시다시피 지금 보고 계시는 HDTV보다는 4배 이상의 화질도 좋고 그다음에 음량도 좋은 그런 걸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네.
우리가 Ultra High Definition Television을 UHD라고 그러는데요.
네.
재작년에 제가 CES를 갔더니 소니가 이 UHD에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써 여러 가지 작품을 만들어내고 오는 걸 보고 국내에 와서 국내에 있는 분들에게 소니가 텔레비전 가전제품의 삼성과 LG에게 잃어버린 실질을 회복하기 위해서 UHD로 가는 것 같으니까 우리도 한번 열심히 가보십시다 라고 부탁도 드렸더니 작년부터 제대로 삼성이나 LG도 UHD TV를 제대로 했었어요.
네.
근데 금년도 갔더니 금년도 그 CES 행사에 갔더니 가전회사, 텔레비전을 만든 회사는 모두가 다 UHD를 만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 예.
그래서 저희들도 4월 달부터는 이게 빨리 상용화를 서둘러야 되겠다. 그래서 지금 4월 10일부터 지금 상용화 서비스를 시작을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케이블 TV가 이렇게 잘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만, 요즘 이제 이 IPTV, 그 추격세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 통신 사업자들이 운영하시는 거기도 이제 굉장히 좋은 화질의 좋은 서비스를 좀 하고 있는데, 어차피 경쟁을 해야 되는 파트너고요.
네. 예.
어떻게 판단하시는지요?
이 경쟁에는 이 공정 경쟁이 원칙이어야 합니다.
네.
얼마만큼 경쟁이 공정하게 이루어져야 하느냐가 문제인데 아시다시피 IPTV나 케이블은 3분의 1까지 limit가 정해져 있습니다.
예.
소유를 그 이상 더 못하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위성은 limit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KT라는 통신회사는 IPTV도 가지고 있고 한쪽 손은 위성 TV를 갖고 있기 때문에 IPTV하고 위성 TV하고 두 개를 결합한 상품을 만들어내면은 3분의 1 limit를 넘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네.
지금 현재 거의 3분의 1 limit에 가까이 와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저희들 얘기는 동일 서비스, 동일 규제의 원칙에 따라서 3분의 1로 합산해서 하도록 해다오 하는 것이 저희들의 청원이고 또 실제 국회에서 입법이 지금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만약에 그게 안 되면은 KT하고 그다음에 스카이라이프하고 회사가 다른 회사이기 때문에 회계를 분리하도록 하자. 그렇게라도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이거 페어한 경쟁이 되지 않지 않느냐 하는 것이 저희들 주장이고, 거기다 하나 더 플러스 한다면은 통신사하고 방송사하고 자본력의 차이가 10대 1, 100대 1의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통신사들이 IPTV들이 인터넷 가입자를 확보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면 핸드폰 두 대만 가입하게 되면은 IPTV는 공짜로 준다. 그러면 방송이 사은품이냐, 공짜다 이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YTN 같은 분들은 어떻게 해서 저 수신료를 받을 수 있겠느냐는 그런 생각들 때문에 회계 분리를 하든지 방송을 사은품이라든지 공짜로 만들지 말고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보자. 그렇게 해서 저희들 입법 청원도 하고 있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 합산 규제 해다오.
네.
그렇지 않으면 회계 분리를 해다오 하는 것이 저희들 주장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케이블 TV가 굉장히 이렇게 많이 급속도로 발전한 건 사실이지만 어떤 면에서는 이제 위성방송이나 IPTV에 비해서는 아직도 좀 올드 미디어다. 좀 이런 인식들이 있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요 해결 방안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만.
그 분명히 인정합니다.
예.
왜 그러냐면은 IPTV나 또는 디지털 텔레비전 양방향 서비스입니다.
네.
근데 아시다시피 지금 제가 1,500만 가구가 케이블 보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가운데 절반인 800만 가구가 아직도 아날로그 가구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 아날로그 가구를 어떻게 하든지 디지털로 전환을 시켜줘야 되는데 이게 돈이 많이 들어가는 작업이거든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저희들이 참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만약 그게 된다면은 올드 미디어라는 인식은 얼마든지 벗어날 수 있는데 그게 안 되니까 지금 될 수 있는 대로 우리가 스마트화로 가겠다는 것이 바로 그런 뜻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예. 네. 네.
스마트화로 가게 되면 아시다시피 올드 미디어는 인식도 불식시켜주고 또 시청자들에게 양방향 서비스도 할 수 있고 또 제대로 된 서비스 할 수 있으리라는 게 저희들 생각이고 그렇게 해서 목표로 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그 스마트화만 잘 되면 올드 미디어가 골드 미디어도 <laughs> 될 수 있을 거라는.
그럼요. 그렇게 될 수 있다고 봐주셔야죠.
예.
예.
이렇게 이제 앞으로 하실 일도 많습니다만 우리 케이블 TV 산업 어떻게 발전했으면 좋으실지 좀 조언을 해주시죠.
저는 우리 케이블 TV가 장래가 저는 상당히 밝다고 봅니다.
네.
왜 그러냐면 예를 들면 한 500가구가 살고 있는 아파트 단위가 있다면은 그 가운데 방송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케이블입니다.
맞습니다. 예.
500가구의 방송에 예를 들면 한 앵커 집에 조카가 뭐 생일을 맞았다, 결혼을 누구 한다는 건 만약에 방송한다고 상상 한번 해보세요. 우리 마을의 중심이 되고 우리 커뮤니티의 중심이 될 수 있는 게 케이블이다 이런 얘기. 그런 차원에서 보면 케이블의 장래는 저는 밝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우호적인 의견들을 많이 모아서 잘 관리만 한다면 굉장히 경쟁력 있는 그런 사업자가 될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예, 그럼, 예. 그럼, 그렇다. 네.
끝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전해주십시오.
그 시청자 여러분 정말 참 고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여러분들 덕택에 지금 1,500만 가구가 텔레 케이블을 보고 계십니다.
예. 네.
그 케이블 보고 계신 만큼 저희들이 열심히 해서 좀 더 다채널화, 좀 더 스마트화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여러분 마을의 중심, 동네 중심, 그리고 우리 동네의 커뮤니티의 중심이 되는 그런 채널, 그리고 쉽게 얘기하면 우리 동네의 희노애락의 중심이 되는 그런 채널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많은 지원하고 성원 부탁드리지 않습니다.
예.
<laughs> 고맙습니다.
예. 이 한국케이블TV 방송협회에 소속된 법인이 아까 145개나 된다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45개. 예.
그럼 직접적으로 종사하는 분들뿐만 아니라 거기에 관련되신 분들 또 가족들까지 한다면 이 케이블 TV가 얼마나 큰 일을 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협회가 좋은 일을 하실 수 있도록 계속적인 노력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바쁘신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케이블이 감사합니다. 네, 우리나라 방송산업 발전에 중추적인 역할을 해온 우리 케이블 TV가 이제 똑똑한 스마트 TV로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뛰어온 지난 20년을 발판 삼아 국민과 함께 울고 웃는 따뜻한 미디어로 더욱 발전하길 기대하면서 인물 포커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